여러분, 저희 여기 무슨 인공지능 학습실이 생겼거든요.
음악 대체 대박이다.
와, 대박이다.
대박이에요.
와, 저희 학교가 이렇게 변하다니요. 아, 막 씨씨티비 찍히고 있는 거 아니야?
여기
무슨 에이아이 스터디룸을 구경하고 성나경 쌤을 뵀습니다.
맞아요.
아직까지 롯데 팬이라고 하실.
너도 롯데 팬이야?
아니, 나 엔씨 팬인데. <laughs> 자, 삼 층을 진입하자마자 피티에스디 오는 삼 학년 교실 풍경입니다.
응. 맞아요. 삼 학년 오 반이 아니고 사 반으로 가보실까요? 구현순의 반.
아, 맞네요?
맞죠?
구현순의 반으로 가보겠습니다.
구현순의 반.
와. 어? 제가 저 자리, 저 자리 보이시나요? 제가 저 자리 맨날 앉아서 혼자 자습을 했던.
진짜 맨날 이 자리에 앉아서
구 삼 학년 사 반인 현수께서.
아이패드를 딱 켜고 유튜브를 봤거든요. 그래서 여기 최수민이 앉았었는데 나중에 대학 와서 하는 말이 항상 내가 여기서 유튜브를 보고 있어서 진짜 공부를 안 하는 애인 줄.
저희는 불과 몇 달 전에 수능이 끝난 삼 학년 교실에서 첨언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와야지.
제가 졸업식을 또 안 왔어요. 어, 그래요? 그래서 진짜 저는 처음이에요. 그때, 그때 우리가 십이월 중순쯤에 집 돌아가라 했었나? 그래서 그때 집 돌아가고.
안녕하세요. 저희 반에 오신 걸 환영하시고요.
그래서 맨날 풀려고 하면 지나다니면서 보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게 얼마나 부담스러웠는데요.
맨날 그거 맞아요. 제발 안 맞았으면 하는데
맞아요. 혹시 제가 바보 같은 방법을 풀고 있을까 봐 얼마나 가슴 쫄면서 풀었.
그 다음에 뭐 잘하고 있긴 했는데 갑자기 쌤이 오면 계산이 안 되는 거예요.
맞아, 계산이 안 되죠, 또. 아.
곱하기가 안 돼서. 그리고 한때 여기도 많이 앉았어요.
헉, 진짜요? 완전 대장자리 앉으셨네요?
내가 맨날 여기서 수학 문제 풀고 있다.
대박, 맞아. 다빈이 수학 문제 열심히 풀었지.
눈치 보고. <laughs> 네, 여기도 아마 고명준 이렇게 이상형 어쨌든 여기 근처에
어, 항상 여기 그 정시 파이터 분들이 계셨나요?
정신과 맨날 여기 민영이랑 저랑 아, 그러고 아 그게 또 있었어요.
아. 아. 상현이랑
이 학년 때 이, 이, 이 학년 때 삼 반이었잖아요.
네. 네.
그때 이렇게 문을 열고 발을 여기 올리고 있었는데, 아, 그러니까 문을 열고 그냥 여기 낮잖아요.
네? <laughs>
여기보다 더 낮을 거예요. 이 학년 때.
아, 아무리 그래도 떨어지면 죽을 것 같은데요?
아니, 아니 그러니까 여기 걸쳐 앉은 게 아니고 그냥 여기 앉아서 발을 바깥쪽으로 이제 편하게 기대고 있었는데 권선영 쌤인가 여은미 쌤이 보고 야, 안 내려와 당장!
아, 네. 너무 위험한데요? 식겁을 하셨죠?
해가지고 올라와서 제가 크게 혼났던 기억이 있었던 게 이 학년 삼 반이었다.
아, 아, 혼날만 했네요.
그런가요?
아.
<gasps> 맞아, 다민이 또 그랬지.
이게, 이, 이게 정말 싫었어요.
아,
이 배경이.
그렇네. 그래도 나는 가끔씩 여기 나와서 보는 게 살짝 힐링이었어.
그렇죠. 여기까지. <laughs> 네.
<laughs> 이게 아주 기억하고 있거든요. 약간 항상 아 웃겨 진짜 유튜브 하는 애들 같잖아. 약간 이동 수업이 항상 이쪽 앞쪽 반 또는 저쪽 반 라인 그쪽에 있으니까 항상 여기와 삼 학년 삼 반까지를 아주 자주 왕래했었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음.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뭐야?
왜요? 정시 커트라인이요?
우와.
네, 지금 성균관대를 보고 계시고요.
우와, 이런 게 있네요?
네, 요즘 그런 게 있다. 갖고 가라고 놔두고 있는 거 아니에요? 하나씩 챙길까요, 우리?
네, 인하대학교 성균관대.
자, 자, 인하대학교. 네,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오늘 저녁 뭐 먹을까요?
아, 맞다. 저녁 메뉴 점메추 부탁합니다.
아, 점메추 부탁합니다.
구독자 여러분.
근데
그러니까 확실히 좀. 아, 맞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상훈아.
저희는 지금 저희 첫 술을 마시고, 첫 술, 그냥 같이 마신 첫 술을 마시고 또 달달한 걸 먹고 있습니다.
<laughs> 맞아요. 제 에이에스엠알. 아, 이거 원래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손이 좀 더러워서요.
맞아. 들려주세요.
제가 먹어볼게요.
아, 제가 성인 되고 한 번도 복권을 안 사봤어요, 아직.
전 딱 한 번.
진짜요?
그때 알바를 끝나고 오는데
응.
딱 오천 원이 있는 거예요. 현금으로.
오.
너무 남궁민이랑 연기를 잘한다는 말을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요.
아,
이번에 연애 연기 대상 받으셨잖아요. 남, 남궁민이 받으셨거든요.
누가요? 아, 진짜요?
네, 그래서
아, 저, 저 들려드릴 썰이 있어요.
네네네.
제가 학원 알바를 하는데, 이제 애기들 학습지 나눠줘야 되거든요?
네. 몇 살인데요? 아, 너무 잘해요.
고일?
음, 애기들이네요?
<laughs> 나눠줘야 되는데,
음.
이제 이름을 불러서 나오라 하잖아. 그 근데 이름이 남궁호인 거야.
네. 궁호.
그치?
<laughs> 궁호? 아.
그치? 나도 궁호인 줄 알고 <laughs> 궁, 궁호야라고 불렀다?
어. 어. 어, 궁호.
근데 걔가
어. 남궁호.
걔가 그- 그냥 호야라고 불러주세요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나는 초면에 왜 자기 애칭을 부르라고 하는 거지?
어. 어.
나 그런 거 잘 못하는데 약간 이런 생각을 속으로 했어.
응. 왜 불러달란 거야?
근데 알고 보니 남궁이 성이고 <laughs>
아, 그래.
이름이 호였던 거지.
아, 나, 궁호야!
아니, 아까 남궁민처럼 왜 남궁민 얘기하길래 생각났잖아.
아. 남궁민도 성이 남궁이야?
<laughs>
이름이 민이야, 그래서?
그걸 몰랐어? 아, 미치겠다.
그래! 나는 지금까지 막 미나 이게 그냥 내 이름 박다빈인데 언니가 나한테 비나라고 하는 것처럼 그런 건 줄 알았어.
그래, 비나라고 하는 것처럼.
가자. <laughs> 여기는 어디냐? 바로바로 해오름 육교라는 곳인데요.
네, 바로 사과다리죠.
아, 그쵸, 그쵸. 아마 사과 모양을 닮았다 해서 사과다리, 해가 오르는 모양을 닮았다 해서 해오름 육교라고 하지 않았을까요?
<laughs> 받아주셔서 고마워요.
그렇게 저희는 지금 어떻게 저희 코스를 말씀드릴게요.
아, 네네네.
이렇게 쭉 가잖아요? 쭉 가서 여기 계단 보이시죠?
네. 네.
계단을 보여서 그 이 산으로 올라갈 거예요.
저게 무슨 남원사성 같아요.
매도리가 뭐예요?
외도리 몰라요?
네.
당신 광양 주민 맞아요?
원래 뭐예요?
외도리를 모른다고요?
아, 매사, 매, 매, 매실?
와, 진짜 이쁘다. 여기 진짜 이쁘다. 그치, 여기 잘 나오지. 다미지 찰칵. 야, 자기 너무 찍어주고 싶어. 저는 좀, 우와.
바로야? 안녕. 어, 이, 이 확실히 잘 나온다. 빛이 더 받아져서 그런가?
와, 나 여기 낮에는 처음 와. 진짜.
아, 그러세요?
그렇지 않아? 항상 낮에는 학교에 가 있지.
아, 진짜.
우와, 반짝반짝반짝. 대박이다. 아, 제철 저기가 섬이라는 어, 참. 그래서 섬사람이라고 하는 거야, 광양? 자기 섬 진짜? 그 반응 뭐죠?
아, 그렇군요. 약간 간척지 느낌이에요.
음.
자, 어제 봤던 그 곳으로 걸어가 보겠습니다. 네. 숲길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 저도.
저는 그래서 여기를 제일 좋아해요. 걷는데.
음. 어, 선샤인? 미스터 선샤인?
선샤인.
아, 그 대사가 있잖아. 미스터 선샤인의 배경.
아,
그댄 나의 선샤인. 아, S로 시작하는 말 애기씨가 되게 많아.
아, 그. 응.
S에는 뭐 sad ending, 뭐 온통 슬픔밖에 없구나 이러다가 아닙니다, 애기씨.
맞아, 맞아, 맞아. 선샤인. 어. 아닙니다, 애기씨. 정확히 그렸다, 진짜.
맞지, 맞지.
말투가.
와, 쩔었다.
와, 너무 예쁜데, 오늘? 어, 오늘 하늘 무슨 일이에요?
어, 너무 날씨가 좋아요. 그냥 막 산책하러 참 좋네요. 사랑 아파트 오랜만이다. 와, 진짜 좋다.
여기가 무지개 다리입니다. 어떠신가요? 오랜만에 왔는데 소감이 어떠신가요, 오늘?
<laughs> 너무 저 뒤에 나무랑 그 빨간 벽돌 지붕의 조합이 갑자기 향수병을 자극하는.
음.
저희 지금 무지개 다리에서 간 것 같고요.
네. 노래영화 시원하게 다니는
그러니까.
어디 갔어? 저 바이크 네, 해보겠습니다.
자전거를 타고 근처 도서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날씨랑 아주 삼박자가 훌륭해요.
자유롭게 놀고 있는 현수 씨와 이 그린란드. 그래요? 몇 평 정도 되나요?
본인의 자전거 소개해주세요.
오늘 자전거. 잠시만요. 가까이 가드릴게요. 네. 오늘 아이고 선샤인 따릉이.
선샤인 땅, 오!
면 선샤인 딸랑한.
오!
여기는 전기를 이용을 해서 그자 진짜 오르막길을 오르는데 전혀 안 힘들었어요.
맞아요. 진짜 천국이었어요.
그리고 내리막길은 좀 무서워요.
맞아요. 아, <laughs> 맞아.
그 손이 시려 죽을 것 같아요, 진짜.
근데 너무 재밌었어, 또.
아, 너무 너무 그냥 아 여기 네.
그러면 다시 출발해보겠습니다.
어, 색깔 보이세요, 손?
여러분, 저희가 <laughs> 자전거를 타고 손 색깔이, 저희 이 자전거 탔거든요.
<laughs>
선샤인 자전거.
거의 이 색깔이랑 비슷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거의 뭐 이 색깔이죠. 어우, 진짜.
와, 손이 얼굴.
오!
야, 이쁘게 나온다. 잠깐만, 나 너무 멀어. 나도 가야 되고. 야, 아, 야, 너무 멀다고. 빨리 돌아오세요. 반대로 돌아오세요. 왜 하필 거기서 돌아오는 거예요? 안녕.
저 한손 운전 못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저희 지금 아 매워. <laughs> 간식 타임 와 있고요. 제가 항상 항상 맨날 여기 오면 시켜 먹곤 했던 이 감자굴.
진짜 추억입니다. 음.
그리고 그 여기에 대한 추억은 그 시험이 끝나고 그 수학학원 수민이랑 같이 다닌 그 수학학원 쌤이 이거를 잔뜩 사가지고 학원에 갔는데 이거를 편하게 먹으라는 건지 말라는 건지 수학 점수 얘기하면서 먹어 먹어 이러면서 갑자기 쌤 앞에서 한숨 쉬고 먹으라는 건지 말라는 건지 몰랐던 기억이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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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 이제 돌아갈 시간이 몇- 별로 안 남았어요.
생각보다 나는 좀 늦게 간다 생각했는데 시간 너무 잘 간다.
음,
우리가 늦게 나온 탓도 있지만 또 그렇게 늦게도 아니었어.
음. 그리고 자전거를 탔기 때문에 엄청 줄어들었거든요.
맞아, 자전거 안 탔잖아?
그러면, 으흠, 그린랜드 보고,
해안도로 걸어오다 끝났어. 응.
어, 어, 안 돼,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응.
학교에서 사진 찍는 거는 무슨?
그럼 이제 장준쌤도 못 마주쳤겠다.
음, 음, 음.
장준쌤을 마주친 건 모든 우연에 우연을 더한,
네. 근데 그죠. 방탄소년단 디엔에이 가사 보면 이 모든 건 우연이 아니니까요.
오, 필연인가요?
필연이죠.
장준쌤과의 만남이?
음.
더 낭만적인데요?
그 말이 있거든요. 필연은 모든 우연의 선물이라는 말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 것처럼 우연히 모여서 필연이 되는데 우리가 우연치 않게 늦게 일어난 거.
음. 음.
국밥이 아니라 우연치 않게 푸르비에 가서 음료를 먹지 않고 했는데 어, 우연치 않게 자전거 얘기가 나와서 자전거를 타게 되고
네. 음. 밥만 먹고 온 거. <laughs> 우연찮게 저 끝까지 자, 자전거를 한번 탔다 온 거?
응, 그러지 않았더라면 당근을 못 만났겠죠.
음. 음. 그러게.
그쵸?
또 우리가 학교에서 제철중 그쪽에 있다가 딱 그냥 거기 서 있을 때 우리가 그 제철고 팻말도 아니고 딱 들어와서 거기서 있을 때 어떻게 당신이 거길 지나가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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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그 모든 우연들의 생- 필연이, 돼- 필연이 된 거죠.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하는 소감이.
저 너무 부끄러워요, 이제.
와.
<laughs> 저 이제 가겠습니다. 저의.